Visual Studio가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ASP.NET Core Razor Pages 기본 템플릿을 사용해서 프로젝트를 만들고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개별 인증이라고 해서 회원가입, 로그인, 로그아웃 기능까지 포함된 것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isual Studio를 시작하고요. 코드를 사용하지 않고 계속 한 달 안에 MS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 주어야지 Visual Studio Community Edition을 계속해서 사용해 줄 수가 있습니다. ASP.NET Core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새로 만들기, 프로젝트. 검색에서 ASP.NET Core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Web App이 Razor Page이고요. 여기에 보면 Web App 중에서 MVC가 따로 있습니다. 얘가 MVC 프로젝트고 얘가 Razor Pages 프로젝트입니다. 그러면 ASP.NET Core Web App 템플릿을 선택해 놓고 다음 프로젝트 이름은 여기서 만드는 프로젝트는 만들고 버릴 목적으로 임시 프로젝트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NET 노트 이름으로 프로젝트 하나 만들어 보고 다음 .NET 6 LTS 버전 인증 없는 형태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기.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었으면 보기에 솔루션 탐색기를 열고 저는 왼쪽에다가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종속성 관련해서 관련된 패키지가 다 설치가 되었다. 선택한 항목 미리 보기는 체크를 해제.
프로젝트를 선택해 놓고 컨트롤 F5 버튼 눌러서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Razor Pages를 사용해서 프로젝트 만들고 로컬에서 HTTPS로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증서 설치, 예. 자, 그러면 단넷노트 이름으로 프로젝트를 만들었고요. 홈페이지, 프라이버시 페이지를 갖는 Bootstrap으로 디자인이 된 기본 형태의 웹페이지가 이렇게 하나 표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코드로 돌아와서 글꼴은 잠깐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Cascadia Mono. 출력창도 드래그해서 왼쪽에다가 넣어놓고 기본 폴더는 World Wide Web 폴더는 HTML, CSS, JavaScript, 이미지, 폰트 등이 들어오는 정적인 파일들의 폴더입니다. 여기다가 이미지 넣어놓고 실행하게 되면 슬래시 땅 쳤을 때 여기에 있는 HTML, CSS, JavaScript 등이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ASP.NET Core Razor Pages는 Pages 폴더에 각각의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는 index.cshtml 페이지가 홈페이지 역할을 하고요. 잠깐 들어가 보면 여기에 보면 at page 지시문을 사용해서 아무것도 지정이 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슬래시 땅 쳤을 때 pages 폴더까지 들어와서 그 안에 있는 index 페이지가 실행이 됩니다. 기본값 index. 그리고 프라이버시 페이지를 들어가 보면 웹 브라우저에서 슬래시 땅 슬래시 프라이버시 했을 때 at page 지시문에 아무런 표시가 없다. 그러면 기본값으로 이 파일명으로 실행이 됩니다. 이게 규칙이에요. 그래서 두 개의 페이지, 나머지는 어떤 레이아웃 관련된 거는 여기에 들어있고요. 유효성 검사 관련된 거 스크립트는 여기에 들어있고요. 기타 view import라든가 view start file 그리고 에러 페이지까지 이렇게 기본 몇 개의 페이지가 기본으로 만들어져서 제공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실행시켜 보면 홈페이지가 내용상으로는 슬래시 index 엔터 쳤을 때 index.cshtml 페이지가 홈페이지입니다. 인덱스 생략 가능. 그리고 프라이버시 경로는 privacy.cshtml 페이지가 여기를 나타낸다라는 거죠. 에러 페이지도 테스트로 요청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그러면 이렇게 에러 페이지가 하나 샘플로 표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ASP.NET Core Razor Pages를 사용하게 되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Shared 폴더에 underscore layout이 어떤 역할? 웹페이지의 레이아웃을 담당하는 역할. 그 안에 underscore validation script partial은 jQuery하고 jQuery validate하고 unobtrusive JavaScript 두 개 라이브러리를 포함시켜주는 기능이고요. 부분 페이지들입니다. Underscore로 시작하는 거는 다른 페이지에 포함돼서 사용될 목적으로 만들어진 파일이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물론 underscore를 붙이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underscore view import.cshtml 페이지는 현재 pages 폴더에 underscore view import가 있다. 그럼 여기에 지정해 놓은 at using 구문이라든가 namespace라든가 기타 우리가 앞으로 배울 어떤 지시문들은 모든 페이지에 이만큼 코드를 생략해도 알아서 import 시켜서 사용하겠다. 그런 목적으로 사용되는 파일입니다. underscore view start는 import랑 비슷한데요. 얘는 view 페이지에서 모든 view 페이지는 요만큼 코드가 포함돼서 사용하게 해주고 싶다. 그 의미예요. 그래서 underscore layout.cshtml 페이지를 호출해주는 모든 페이지의 레이아웃은 얘다. 그거를 이렇게 지정해 줄 수 있는데요. 이 내용을 한 곳에서 지정해 놓으면 서브 폴더에 100개, 1000개의 CSHTML 페이지가 있다. 그래도 모두 다 레이아웃을 한 곳에서 한꺼번에 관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은 우리가 계속해서 레이아웃 공부할 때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러 페이지, 홈페이지, 프라이버시 페이지, 그리고 각각의 페이지는 code behind, 코드 숨김 파일이라고 해서 여기는 user interface, 그리고 여기는 그 user interface에 관련된 코드들이 여기에 들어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code behind 파일, 코드 숨김 파일이라고 합니다. appsettings.json 파일은 역시 현재 프로젝트에서 사용해주는 어떤 환경 설정 파일들이 들어올 자리이고요. 주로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열을 여기서 설정을 해줄 내용입니다. 그리고 main method가 있는, 하지만 C#10, C#9 이상에서의 C샵의 최상위 구문에 의해서 main method는 없이 여기 있는 코드가 바로 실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프로젝트가 만들어지고 기본 모양으로 만들어지고 여기에 하나 이상의 페이지들을 만들어서 개발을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게 ASP.NET Core Razor Pages의 가장 기본적인 프로젝트 템플릿입니다. 하나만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솔루션에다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추가, 새로운 프로젝트, 동일하게 ASP.NET Core Web App을 다음, 이번에는 어떤 이름으로 Visual Academy 이름으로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NET 6 LTS 버전, 그리고 개별 계정을 선택하게 되면 없음에서 개별 계정을 선택하게 되면 회원 가입, 로그인, 로그아웃, 회원 정보 표시와 같은 인증 기능을 포함을 시켜서 프로젝트가 만들어집니다. 처음 연습할 때는 없음으로 두셔도 되는데요. 일단은 제 강의에서는 기본값이 개별 계정까지 포함된 상태에서 개발하는 게 조금 더 편리하기 때문에 저는 대부분 프로젝트 만들 때 개별 계정을 선택해 놓고 만들기 시작합니다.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만들기. 처음에 NuGet 패키지 복원하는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창에서 모든 탭 닫기. 준비가 완료가 되면 인증이 포함된 형태로 프로젝트 만든 것을 시작 프로젝트로 잡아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축소. 인증이 포함되지 않은 .NET Note 프로젝트는 Pages 폴더만 보이고요. World Wide Web root 폴더까지 두 개의 핵심 폴더가 보입니다. 그리고 인증이 포함된 형태대로 프로젝트를 만든 VisualAcademy 프로젝트는 World Wide Web root와 Pages 폴더에 추가적으로 데이터 폴더와 Areas 폴더가 추가로 생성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ppsettings.json 파일에 connection string 섹션의 default connection으로 데이터베이스를 local DB에 지정해주는 형태대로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연결 문자열 connection string이 하나 만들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여기에 지정되는 테스트 데이터베이스인 local 데이터베이스에 이 이름으로 만들어집니다. 여기에 굉장히 복잡하게 이름이 만들어지는데 지우고 이렇게 솔루션 이름으로, 프로젝트 이름으로 줄여서 표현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VisualAcademy 프로젝트를 debug 메뉴에 컨트롤 F5번 눌러서 실행. 그러면 내용이 비슷하죠? 홈페이지, 프라이버시 페이지를 갖는 기본 템플릿이 만들어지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회원가입, 로그인과 같은 인증 관련된 메뉴가 추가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아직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a@a.com으로 테스트 계정을 만들려고 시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입. 그러면 인증 관련된 테이블을 만들겠다라고 경고창이 뜹니다. 그러면 Entity Framework Core Migration 기능에서 Apply Migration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데이터베이스와 테이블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새로 고침, 계속, 그리고 여기를 클릭해서 Confirm Account를 해주면 제가 방금 전에 만든 a@a.com으로 회원가입이 완료가 되고.
패스워드를 입력해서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회원 가입, 로그인, 로그아웃, 회원 정보 표시와 같은 기본적인 어떠한 내용들을 114 저장, 관리해주는 최소한의 회원가입, 로그인, 로그아웃, 회원정보 표시를 기본으로 제공해주는 상태에서 프로젝트의 각각의 페이지를 만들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회원가입에 대한 정보는 어디에 들어있냐면 Visual Studio에서 보기에 SQL Server 개체 탐색기를 열어보면 SQL Server의 MS SQL Local DB에 확장시켜보면 데이터베이스가 appsettings.json 파일에서 지정한 이름으로 Visual Academy 이름으로 데이터베이스가 local DB에 하나 만들어지고요. 그곳에 테이블이 만들어지는데 요만큼 테이블은 우리가 만든 게 아니라 ASP.NET Core 템플릿에서 기본으로 제공해주는 인증 관련해서 이만큼 테이블들이 기본적으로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앞으로 여러 번 연습해 볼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서 제가 가입한 a@a.com id와 패스워드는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우클릭해서 데이터 보기. 그러면 a@a.com의 패스워드는 당연히 hash돼서 암호화돼서 복호화가 불가능한 형태대로 암호화가 돼서 저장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인증을 포함한 형태대로 ASP.NET Core Razor Pages 프로젝트를 만들게 되면 데이터 폴더에서 Entity Framework Core라는 기술을 사용해서 DB 입출력 관련된 기능을 사용할 거고요. Areas의 Identity에 보면 Pages에 보면 얘밖에 없지만 기본적으로 프로젝트의 종속성에 인증 관련된 기능은 UI까지 포함해서 인증 관련된 기능들은 다 어디에? 여기에 Identity에 녹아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각각의 UI 페이지는 여기 부분을 재정의해서 ASP.NET Core Identity 기술을 재정의해서 각각의 페이지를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바꿔서 사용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증이 없는 상태로 프로젝트 만들고 실행을 한번 시켜 보았고요. 인증을 포함된 형태대로 프로젝트를 만들고 실행을 시켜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프로젝트를 만들고 프로젝트의 각각의 페이지들을 pages 폴더에 만들어서 모양을 꾸며 나가는 걸로 계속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ASP.NET Core Razor Pages 기본 템플릿을 사용해서 인증이 포함된 형태대로 프로젝트도 만들어 보고 인증이 포함되지 않은 기본 형태로도 프로젝트를 만들고 기본 모양으로 실행을 시켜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